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5월 9일 소련이 나치 독일에 승리한 지 77주년을 맞아 붉은 광장에서 경축 행사하고 연설을 통해 서방에게 종말을 경고할 예정입니다. 푸틴은 우크라 전쟁을 1941년 히틀러의 나치가 소련을 침공한 도전에 비유해왔습니다. 소련은 제2차 세계대전에서 다른 어떤 나라보다 더 많은 2,700만 명의 사상자를 냈습니다. 푸틴의 종말 경고에 푸틴이 자주 사용하는 핵 억지력을 생각하면 외부 세계는 푸틴이 핵무기를 동원하지 않겠느냐는 회의론도 있습니다. 서방 관리들은 러시아의 핵무기 사용 가능성을 공개적으로 논의했습니다. 그러나 차이셰예프 러시아 외무부 대변인은 6일 러시아가 우크라에 핵무기를 사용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차이셰예프는 언론에 우크라에서 러시아군의 소위 특수군사작전에 핵무기가 적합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윌리엄 번스 CIA 국장은 지난 4월 14일 러시아가 우크라에 좌절하고 있는 점을 감안할 때 러시아군이 핵 전술이나 저위력 핵무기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누구도 방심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2월 24일 러시아 우크라 전쟁 발발 이후 러시아군의 진척은 예상보다 훨씬 저조했습니다. 4월 초 러시아군은 키예프 북부 전선에서 철수했고 제2의 도시인 히르키우까지 쟁탈전을 포기했습니다. 이후 러시아는 우크라 동쪽의 돈바스 지상 공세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순탄하지 않습니다. 우크라군 총참모부는 5일 이 전투에서 러시아군 약 300명이 부상을 입고 러시아가 점령한 쿠피안스크 지역의 병원으로 이송돼 치료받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우크라 방어군은 돈바스에서 11건의 러시아 공격을 격퇴하고 8대의 전투 차량과 11대의 전투 장갑차 그리고 5대의 장비 차량을 파괴했습니다. 러시아는 미국을 비롯한 서방 국가들의 강력한 금융 제재로 소련 붕괴 이후 최악의 경기 침체를 맞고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 전쟁은 이제 미국이 직접 러시아에 대항하는 전쟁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대만의 반도체 기업 TSMC는 반도체 산업에서 탁월한 성과를 거두며 대만의 조국 수호 성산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최근 카타르 알자지라 TV는 대만 반도체 산업 발전에 초점을 맞추며 대만의 반도체 강점을 가늠하기 어렵다고 극찬했습니다. 그리고 중공의 대만 반도체 인재를 빼앗기 위한 광적인 행각을 폭로하며 스카우트 가격까지도 공개했습니다. 알자지라 TV는 대만의 반도체 산업이 괄목할 만한 성과를 냈다고 보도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중국 기업들은 대만 반도체 산업 인재를 대거 스카우트하기 위해 높은 급여를 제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TSMC의 전 R&D 이사이자 SMIC의 CEO 량명송을 예로 들면 2020년 보수는 회사 주식과 고급 주택 선물을 포함하여 약 153만 달러, 한화 약 20억 원에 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익명의 분석가는 알자지라의 중국 기업에서 하급 임원과 엔지니어에게 일반적으로 대만 급여의 3배에서 5배를 제공하는 반면 TSMC 직원의 평균 연봉은 약 6만 5천 달러, 한화 약 8,300만 원이라고 말했습니다. 대만 중년원 유럽 및 미 연구소 부연구원인 우젠휘는 중공기업은 확실히 스카우트가 많다며 대만 엔지니어, 특히 고급 엔지니어를 스카우트해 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대만이 직면한 가장 큰 위협으로 중공을 꼽았습니다. 이코노미스트 인텔리전스 유닛의 중국, 대만, 마카오 분석가인 닉 마로는 이러한 최고 엔지니어들을 중국으로 유인할 경우 영업 비밀 일부를 빼앗아 경제에 있어 대만의 경쟁력을 약화시킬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마로는 중공이 대만 경제를 암암리에 약화하려 많은 대만 인재를 끌어들이고 있는 반면 이것은 베이징이 대만을 고립시키려는 또 다른 방법이라고 말했습니다. 수사국 관계자와 법정 문서에 따르면 중국 기업이 대만에서 불법으로 대만 엔지니어를 모집하는 방법이나 사례는 최소한 다음 몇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 중국 상하이 반도체 업자의 지사가 대만의 데이터 분석 업체로 가장하여 대만 칩 설계 청사진을 받아 중국에 보낸다. 둘, 일부 중국 기업이 케이맨 제도와 같은 조세 회피처에 소재를 등록해 대만이 중국 자금을 추적하기 어렵게 만든다. 셋, 베이징의 한 칩 설계 회사는 대만의 승인 없이 신주에 연구개발센터를 설립하고 회의 소프트웨어 줌을 이용해 현지 구직자와 인터뷰한 후 홍콩 회사를 통해 급여와 보험을 지급 처리한다. 넷, 중국 국영기업이 배경인 전자회사가 대만에 불법 거점을 설치한 혐의로 기소됐다. 이들은 근로자들에게 홍콩 자회사의 해외 계좌를 통해 대만 직원들에게 급여를 달러로 지급했다. 대만 법무부 조사국의 고위 관리는 며칠 전 이미 100여 개의 중국 기업이 대만의 반도체 엔지니어와 관련 인재를 불법으로 스카우트한 혐의를 받고 있다고 로이터 통신이 밝혔습니다. 이 100여 곳의 중국 기업 중 27개 회사가 조사와 수색을 받았고 책임자도 조사를 받았습니다. 수사국의 고위 관리들은 이 100여 개의 의심되는 중국 기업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고 언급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상하이시의 폐쇄는 아직 해제되지 않았습니다. 최근 인터넷에 상하이 당국이 제로 코로나 정책의 필요에 따라 팡창 격리병원의 퇴원 기준을 완화하여 표준검사에서 음성으로 판정된 사람들과 이전에 양성으로 판정된 사람까지 많은 사람을 퇴원 조치시켰습니다. 그러나 많은 지역사회가 전염을 우려하며 팡창병원에서 나온 사람들을 거부하고 있어 수많은 주민이 거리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이들 중에는 집 없는 외지인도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짐을 들고 거리에서 잠을 자야 합니다. 영상 속 남성은 격리 종료 증명서가 있는데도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게 해 방역 요원에게 무릎을 꿇고 절을 하며 애원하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온라인 소식통에 따르면 양모 씨와 부인은 5월 2일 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은 후 객실에서 자가격리를 종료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거주하던 동네 위원회는 격리 기간이 너무 짧다는 이유로 팡창병원으로 돌아가 격리 기간을 연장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팡창병원과 중개소 모두 이들을 거부해 동네로 돌아와 상황을 설명하자 동네에서는 또 그들의 거처가 아직 소독과 살균 작업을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수용을 거절했습니다. 이들은 한동안 컨테이너에 머물다 도움을 요청했고 결국 주민위원회에서 하루 500위안 가까운 비용을 들여 7일간 격리 호텔로 보내졌습니다. 아파트 수용이 거부된 사람들의 상당수가 컨테이너에 수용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컨테이너 안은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춥고 물도 없고 화장실도 없으며 배변은 쓰레기 봉투를 써야 합니다. 관리인은 사람들이 들어가자마자 바로 문을 잠가 가둬버립니다. 앞서 인터넷에는 외지에서 온 한 할머니가 자가격리가 끝난 뒤 임대주택에 들어가지 못하고 낮에 거리에서 굶주려 기절해 누워있는 모습이 담긴 영상도 올라왔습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